세율도 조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아마도 꽤 적지 않은 이런 금액이 부담이 좀 덜하게 될 것 같고요. 아, 조금 그래도 한시름 이렇게 좀 가슴을 좀 쓸어내리면서 안도하는 그런 정책이 아닐까. 안녕하세요. 리치고팀의 김기원입니다. 자, 이제 정부가 이번에 세제 개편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핵심 요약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자, 먼저 이제 법인세입니다. 그래서 법인세를 이제 현행에서 개정으로 이렇게 바꿨고요. 그래서 이제 기업 경쟁력 제고 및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 법인세를 좀 개편을 하겠다. 그래서 최고 세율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제 이십이 퍼센트로 이제 인하가 됐죠. 그래서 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예, 혜택을 좀 많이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래 이제 이억 원 이하는 이제 십 퍼센트인데 요거는 이제 여전히 요거를 이십 퍼센트까지. 근데 중소랑 중견기업은 십 퍼센트. 예, 요게 해당이 안 되면 이십 퍼센트. 그다음 원래는 이억에서 이백억 사이, 여기가 이제 이십 퍼센트였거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요 칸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오억 원 이하, 오억 원 이하의 중소 중견기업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만 법인세를 부과하겠다. 아무래도 조금 이제 규모가 작은 이런 곳에 좀 혜택을 좀 준 걸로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백억에서 삼백, 삼천억까지는 거의 변화가 없죠. 원래 삼천억 초과. 그래서 과세 표준이 삼천억이면 뭐 이거 엄청난 기업이죠. 그래서 원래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이제 이십이 퍼센트로 이제 삼 퍼센트를 줄여주는 거죠. 어, 일단 포인트는 중소, 중견기업은 십 퍼센트 세율 구간이 원래는 이억이었는데 이게 이제 오억까지. 그래서 오억까지는 이억에서 오억 구간이 혜택이 많은 거죠. 그래서 법인세가 한 절반 정도 줄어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활한 가업 승계를 지원하기 위해서 가업 상속 공제 필요성을 제고하겠다. 그래서, 어, 아버지 기업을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업 승계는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다 꿈과 능력치가 다 다른데 그걸 굳이 자녀한테까지 그렇게 승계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소유와 경영을 분리해서 저는 이제 그 회사를 잘 키울 수 있는 사람한테 맡기는 게 저는 훨씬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현재 같은 경우는 적용 대상이 이제 중소 중견기업 중에서 매출액이 사천억 원 미만인 기업인데, 요거는 이제 매출액 일조까지로 적용 대상을 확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기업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거고요. 또 공제 한도를 뭐 십 년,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이렇게 해서 이백억, 삼백억, 오백억이었는데 요거를 이제 거의 두 배, 두 배씩 십 년 이상 이십 년 미만 기업들은 육, 사백억, 그다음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미만은 육백억, 그 다음에 삼십 년 이상은 천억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어, 저는 이거를 가업 상속 공제도 좋지만 뭔가 기업을 전문적으로 경영할 수 있는 그런 또 사람이 있다라면 가족들 이외에 그런 사람들한테 뭔가 이런 상속에 대한 공제를 해주는 것도 되게 저는 사회적으로 좀 더 어떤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피상속인, 그러니까 상속을 받는 그 사람의 지분 요건입니다. 그래서, 어, 상장법인은 삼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상장법인 아니면 최대 주주, 그리고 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십 년 이상 계속 보유를 해야 되는 거죠. 상장법인은 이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 낮췄고요. 그 다음에 지분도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또 십 퍼센트 정도 낮춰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업상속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조금, 어, 공제 한도도 늘리고 적용 한도도 좀 늘리고 피상속인 이런 지분 요건도 조금은 덜 까다롭게 지금 이제 만들어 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국내 상장 주식 양도소득세 폐지 및 증권거래세를 인하를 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현행의 경우에는, 현행의 경우에는 상장 주식 양도차익 과세를, 대주주 과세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요 전까지는 대주주 과세, 그 다음에 증권거래세는 영 점 이삼 퍼센트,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이제 이십삼 년 일월 일일서부터는 금융투자소득세를 도입을 하겠다. 그래서 금융투자에서 소득이 나면 거기에 대해서 과세를 하겠다. 그리고 증권거래세는 영 점 일오로 하겠다. 요게 기본 아니었는데 요거를 바꾼 거죠. 개정을 한 겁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이제 상장 주식 양도차익 과세를 이제 고액 주주만 과세를 하는 걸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소액 주주분들은 내가 주식 투자해서 이익을 봐도, 물론 이제 최근에 이익 보신 분들 거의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일반인 분들이 주식 투자하면은 과세하는 거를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는 안 하겠다, 이렇게 바뀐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증권거래세는 어, 이십삼 년 일월 일일까지는 영 점 이삼 퍼센트지만, 어, 그 이후로는 영 점 이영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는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즉 주식을 거래하는 데 있어서 거래에 대한 세금에 대한 부담을 영 점 이삼에서 영 점 일오니까 그래도 상당히 많이 줄여주는 거죠. 그리고 금융수단, 너가 주식 투자해서 돈 번 거 세금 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 소득세 도입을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하겠다. 이 소식은 아마도 주식 투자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뉴스가 아닐까 싶고요. 자, 여기 그러면 고액주주의 양도세 과세 대상이 뭐냐? 고액주주가 뭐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분율 보유 금액 한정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분율 같은 경우는 코스피 일 퍼센트, 코스닥은 이 퍼센트, 코넥스는 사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지분만 가지고 있어도 이게 고액 주주에 해당이 되는데 이걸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삭제됐고요. 그 다음 보유 금액이 종목당 십억이었는데 이걸 종목당 백억까지 지금 이렇게 늘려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판정 기준을 친족 등 포함 합산, 가족들 이 주식까지 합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 아빠가 삼성전자 오억, 아들이 삼성전자 오억이었으면 합하면 가족이 합하면 십억이 되니까 이게 원래는 해당이 되었는데 어떻게 하겠다? 본인만 따로따로 인별로 따로따로 하겠다. 가족을 합산하지 않겠다. 굉장히 이제 좋은 거죠. 이렇게 좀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민 및 중산층 세부담을 또 완화하기 위해서 소득세 과세 표준을 구간을 좀 조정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왜냐면 뭐 사실은 뭐 거의 바뀐 게 없습니다. 물론 이제 충분히 이해합니다. 지금 잘 아시겠지만 정부도 지금 곳간이 비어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갈수록 세금 낼 사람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굉장히 많은 고심을 하고 저는 이런 정책을 펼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정말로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사실 이전에 너무 이제 세금에 대한 이런 정책들이 좀 너무 좀 과도한 부분들이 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제 과세 표준, 내 연봉이 아니라 과세 표준, 세금의 기준이 되는 돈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연봉이 있고 여기서 또 빼주는 게 있고 그걸 가지고 세금에 대한 기준을 삼는 게 있는데, 요게 이제 천이백만 원까지는 원래 육 퍼센트였는데 요걸 이제 천이백에서 천사백으로, 예, 뭐, 세 발의 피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늘려줬고요. 그 다음 천이백에서 사천육백만 원까지 원래 세율이 십오 퍼센트였는데 이거를 천사백에서 오천만 원까지 조금 더 늘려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구간 사천육백에서 팔천팔백만 원 구간이 이십사 퍼센트의 어, 소득세를 냈는데 오천만 원에서 팔천팔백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이십사 퍼센트로 이제 세율을 하는 걸로. 그래서 아주 이제 조금씩 정말로 말 그대로 여기 써 있죠. 서민과 중산층. 그러니까 과세 표준이 그래도 이제 뭐 한 오천만 원이 넘으려면은 그래도 연봉이 좀 꽤 돼야 됩니다. 그래서 서민층과 중산층의 세부담이 뭐 많이는 아니고 아주 이제 요만큼 정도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 이후 뭐 이제 팔천팔백부터는 보시는 것처럼 전혀 하나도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돈 많이 버는 사람은 그냥 여전히 세금 그대로 다 내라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민층 또 중산층 각종 생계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서 월세, 세액공제 등 각종 세제 지원을 확대하겠다. 그래서 월세, 세액공제가 원래 최대 십이 퍼센트였는데 이거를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세액을 공제해 주겠다. 그 다음에 주택 임차 자금 원리금 상환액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연 삼백만 원까지 해줬는데 이거를 백만 원 더 늘려서 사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해주겠다. 그 다음에 대학 입학 전형료 및 수능 응시료 세액공제. 아, 이거 처음 들어봤는데 이거는 원래는 공제가 없었는데, 그러니까 뭐 대학 입시를 이렇게 둔 수험생 자녀를 둔 분들에게 좋은 거죠. 그래서 이거에 이 금액의 십오 퍼센트, 뭐 그렇게 얼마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없던 거 생긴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식대 비과세 한도를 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이제 두 배를 늘려줬습니다. 그래서 식대가 그만큼 비과세 한도로 잡히니까 과세 표준에서 빠지는 거죠. 그만큼 월에 십만 원 더 늘어난 거니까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예, 더 이거는 세금이 안 잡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의 초유의 관심사, 예, 부동산 세제 정상화입니다. 정상화. 정상화를 위해서 종합부동산세 과세 체계를 개편하겠다. 아, 이거는 사실 지난 정부가 너무 좀 과도한 진짜 세금을 부과를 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너무나도 이제 비정상적인 세금 체계가 이제는 정상화, 말 그대로 여기 써 있죠. 정상화, 정상화를 해나가는 이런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과도한 어떤 세부담에 굉장히 걱정하던 다주택자분들이 아, 조금 그래도 한시름 이렇게 좀 가슴을 좀 쓸어내리면서 안도하는 그런 정책이 아닐까 싶고요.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현행은 어, 일반은 육억 원에서, 그러니까 종합부동산세 기본 공제 금액을 조정했습니다. 종합부동산세에 해당하는 금액인데 이 중에서 일단 육억 원 빼주겠다 이랬는데 이거를 구억 원을 빼주겠다. 그래서 삼억 원이면 이게 꽤 작진 않은 거죠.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일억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다만 한시적으로 십일억 원에 더해서 삼억 원을 특별공제해주겠다. 이렇게. 그래서 조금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부담을 좀 줄여주겠다. 이렇게 했고, 그래서 기본 공제를 해주는 금액을 조금 늘려줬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과표로 잡히는 게 줄어드는 효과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율도 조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금액 기준도 조정해줬지만 세율도 조정을 해줬기 때문에 이거는 각자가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이 두 개가 같이 복합적으로 들어가는 거라 아마도 꽤 적지 않은 이런 금액이 아마도 부담이 좀 덜하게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과세 표준이 이제 삼억, 요게 이제 삼억 원, 육억 원, 십이억, 이십오억, 오십억, 구십사억, 구십사억 초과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아, 일반 있고 다주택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일반인 같은 경우는 뭐 영 점 육에서 삼 점 영까지였어요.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크지는 않았는데, 요게 이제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거의 두 배 정도씩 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상당한 세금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거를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다주택자 가리지 않고 전부 다 다 줄여줬어요. 근데 줄인 폭을 보니까 일반인 경우는 삼 점 영에서 이 점 칠인데 다주택자는 육 점 영에서 이 점 칠이니까 사실 다주택자이고 고가의 부동산을 많이 소유하신 분들의 이런 세금 부담이 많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앞에 보시면 뭐 서민층, 중산층을 위한 이런 정책들도 있지만 어떤 과도한 세금 부담에 대한, 그래서 어느 정도 부동산을 좀 보유하신 분들에 대한 세금 부담도 이렇게 좀 줄여주시는 이런 정책을 펼쳐주신 것 같고요. 상당히 나름 고민을 좀 많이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억 원 이하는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거의 두 배씩 늘어나죠. 그리고 영 점 칠, 그리고 가장 많은 뭐 대부분의 분들은 뭐 아마도 한 요 정도 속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영 점 칠에서 일 점 삼 정도, 어 물론 이제 조금 더 많이 과표에 속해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기본적으로 기본 공제 금액을 또 늘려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쪽에 있는 분들이 좀 많았다면 조금씩 좀 내려오는 효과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세율마저 조정을 해줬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가슴을 좀 쓸어내리는 요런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자, 그러면 다주택자가 내가 이 보유세 때문에 부담이 돼서 매물을 막 내놨는데 이제는 매물을 걷어들이지 않겠냐. 그래서 매물을 걷어들여서 이제 매물이 줄어드니까 다시 부동산 시장이 올라가지 않겠냐. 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부동산 시장의 매물은 아니 지금 이미 시세는 대세는 꺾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가, 다주택자들은 투자자인 경우가 많고 투자자들은 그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이는 거 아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매물이 줄어드는 효과는 그렇게 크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원래 한 이 정도였더라면 조금 줄어드는 효과는 나타날 수 있겠지만, 그리고 다주택자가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매수자의 입장에서 보면, 매수자 입장에서 보면 바뀐 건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거는 매수자가 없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매물이 줄어드는 효과는 아주 뭐 이만큼 정도 있을 수 있겠으나 결국은 매수자 측면에서는 바뀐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아마도 부동산 시장의 흐름에는 거의 이상 없이 현재 대세 하락으로 향해 나가고 있는 이런 국면은 좀 지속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세제 개편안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렸고요. 오늘 내용도 좋으셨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